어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먼저번 영상에 어, 커피 찌꺼기로 퇴비 만드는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요. 어, 오늘은 이 과연 커피 찌꺼기로 퇴비를 만드는데 어떻게 하면은 어, 다 됐는지를 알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, 제가 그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. 어, 이렇게 그 세 가지 스티로폼 통에 어, 제가 이제 그 커피 가루에다가 어, 미생물을 지금 어, 넣었거든요. 어, 넣어가지고 어, 과연 발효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런데 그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통이 있을 때 좌측서부터요. 어, 첫 번째는 뭐 이렇게 그 수분이 함량이 적당했습니다. 적당했고요. 두 번째와 세 번째 통은 수분 함량이 많았어요. 그 비에 젖은 음, 커피가루를 갖고 왔었거든요. 그래서 어, 과연 그 수분 함량이 많았을 때 발효가 어떻게 될 것인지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<laughs> 그것을 제가 실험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은요, 지금 어, 발효가 다 된 그런 퇴비로서 어, 이제 뭐 손색이 없는 어, 그런 상태의 그 퇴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준비를 잘 해 놓고 어, 제가 이제 그, 음, 일주일 후에, 일주일 후에 또 제 영상을 다시 촬영을 했거든요. 그래, 그때는 온도계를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. 온도계를 구입해 가지고, 어, 실제로 그 온도가 올라가는 그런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먼저 번에 보여드렸듯이 그, 그 미생물입니다. 미생물. 약 그 백 대 일 정도로 해가지고 어, 성-, 희석하는 건데요. 커피 오십 킬로그램 있다면은 오백 그램의 미생물을 넣고 희석해 주는 거죠. 어, 뭐 다른 그 뭐 부엽토라든가 뭐 이엠이라든가 그런 것도 뭐 실험을 통해서 한번 해보기도 해, 해야 되겠지만서도 일단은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어, 제가 이제 일주 정도 지난 상태가 되겠습니다. 어, 일주일 지나가지고, 어, 온도를 한번 실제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온도가 이십삼 도입니다. 지금 뭐 십일월 달인데 제가 사실은 이게 시월 달에 했거든요. 시월 달에 준비를 했지만 제가 바쁘다 보니까 좀 이렇게 그 늦게 올리게 됐어요. 어, 지금 그 반사 그 빛이 있어가지고 지금 안 보이는데, 어, 저 엘이디, 에, 빛이 이렇게 나가면은 선명하게 온도가 보일 겁니다.
야, 과연 온, 온도, 아우, 사십오 도, 아, 사십육 도, 육 도입니다. 사십칠 도. 많이 올라가고 있죠. 약 오십 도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요. 저렇게 되면은 그 안에서 저 발효가 되고 있는 겁니다. 발효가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온도를 또 쟀을 때 상온하고 거의 비슷하다. 그러면 발효가 끝난 겁니다. 그러면 퇴비를 쓸 수 있다는 거죠. 와, 오십 도까지 올라왔습니다. 저걸 뒤집을 때요, 굉장히 뜨끈뜨끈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그, 그렇게 온도가 높으면은 저온으로서, 저온으로서 그 병원균도 이렇게 그 살균도 할 수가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통에 있는 거는 제가 먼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분이 많다겠죠. 역시 수분이 많으니까요, 발효가 안 되고 있더라고요. 온도가 오히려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냐? 수분 함량이 적정하면은 발효가 잘 되지만, 적정하다는 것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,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적정한 그런 상태고요. 만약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이렇게 수분 함량이 높다면은 발효가 잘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커피 티비를 만들 때 요 사항을 잘 아신다면은, 어, 이제 발효 여부라든가 그런 것을 우리가 쉽게 판단해 가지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뭐 이십육 도, 그러니까 뭐 이십오 도, 상온하고 비슷하니까 뭐 발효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옆에 통도, 어, 이십육 도 정도 되고 거의 비등하고요. 약 일 도 정도가 올라갔는데요. 어, 그래도 여기는, 어, 중간에 있는 두 번째 통보다는 수분 함량이 조금 낮, 조금 낮을 뿐이죠. 그래도 여기는 좀 어느 정도 발효가 되고 있었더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뭐 저 정도면 발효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. 자, 이제 발효가 다 된 퇴비로, 퇴비로 만들어진 커피가루 한번 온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몇 도가 나올까요? 아, 이십팔 도 정도 나오죠? 지금 온도가 올라갔네요. 이렇게 되면은, 어, 여기서는 완전히 됐지만 또 나름대로 미생물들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 이, 나머지 이렇게 그 진행되는 게 있어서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우리 저기 구독자 여러분들, 어, 커피 가루로 퇴비 만들기 많은 참고가 되셨나요? 환절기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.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건강하십시오.